화제의 오리지널 승무원 미스트. 호주 미스트의 귀환. 오우썸 오가닉 더블 미스트 세럼. 정제수 제로. 백 퍼센트 자연유래 성분, 그중 십일 퍼센트 이상 유기농 성분으로 만든 착한 미스트. 보습에 탁월한 백 퍼센트 고순도 골든 호호바씨 오일과 피부 진정을 위한 알로에 베라 잎 추출물 등 스물한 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꽉. 수분층과 오일층 이 층 세럼 황금 배합. 흔드는 순간 하나로 피부 수분은 채워주고 잠궈주는 피부 케어. 사용이 간편한 미스트 타입으로 피부에 빠르게. 사막처럼 건조한 피부, 자외선으로 열받은 피부, 뿌리는 순간 즉각 보습. 일시적 쿨링, 피부 광채, 탄력, 리프팅까지 올인원 케어. 영 가지 피부 유해 성분으로 무첨가. 온가족 피부 안심. 놀라운 호주의 자연 보습 에너지. 오우썸 오가닉 더블 미스트 세럼.